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오늘은 임시 공휴일이라고 산에 사람들이 참 많이 오네요. 혼자 조용히 운동하던 때도 있는데 오늘처럼 사람들이 왁자지껄한 때도 뭐 나름 별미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맨발 걷기를 이 년 가까이 지속하다 보니 이 절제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절제력. 절제력을 기를 수 있는 사람들은, 절제력을 기를 수 있는 환경에 놓인 사람들은 그만큼 살아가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과 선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년 동안 맨발 걷기를 지속하면서 맨발 걷기가 지속, 어, 절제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직간접적으로 몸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절제력이 상실되는 세상, 절제력이 통제되지 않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죠. 절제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 필요한 절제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신을 좀 더 불편한 상황, 낯선 상황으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맨발 걷기라는 이 도전을 이제는 불편함보다는 즐거움으로 익숙해졌지만 저에게 또 다른 절제력을 기르게 하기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평소에 쓰지 않는 손을 쓰는 겁니다. 저는 원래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주로 물건을 들거나 만지거나 하는 연습을 지금 두 달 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손을 쓰는 단계가 제일 낮은 단계라면, 물건을 드는 게 제일 낮은 하단계라면 그 다음 중단계는 바로 평소 쓰지 않는 왼손으로 양치질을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고 더디했는데 두 달 가까이 하다 보니 결국 왼손으로 자연스럽게 양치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왼손을 쓰는 가장 어려운 단계, 상단계는 바로 왼손으로 젓가락질 하는 거죠. 오른손으로 계속 젓가락질 하다가 처음에 왼손으로 젓가락질을 해보니 답답해서 미치겠더라고요. 해도 해도 간당간당 잘 되지도 않고 힘들어지는 그 시간 속에 무언가 그냥 뭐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 만큼 간질간질했는데, 이것도 두 달 정도 하다 보니 이제는 큰 불편함 없이 젓가락질을 왼손으로 젓가락질을 하게 되더라고요. 가장 어려운 미션은 바로 왼손으로 글쓰기일 텐데, 왼손으로 글쓰기까지는 해볼 생각은 없고 왼손으로 젓가락질을 배운다는 거, 배웠다는 거, 점점 능숙해져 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도전이고 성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우리가 잃어가는 이 자제력을, 절제력을 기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첫 번째는 바로 맨발 걷기이고, 그리고 절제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 끝판왕은 바로 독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맨발 걷기와 독서를 같이 하면 일취월장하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느낄 수 있겠죠. 절제력을 기른다는 것, 앞으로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필수 어, 덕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두가 절제하지 못해서 욕망과 그리고 욕심에 타락하고 오염돼가는 세상 속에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가는 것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와 그리고 독서라는 이 절제의 최고의 아이템을 가지고 이 봄을 건너뛰어 여름, 가을, 겨울까지 승승장구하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절제력, 자기 절제력이 요구되는 세상입니다. 맨발로 걷다 보면 어느새 내 안에 여러 나쁜 습관과 나쁜 행동 패턴, 그리고 중독된 것들로부터 느리지만 서서히 치유되고 정화되어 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독서라는 행위를 통해 내 자신이 이 우주에서 얼마나 전보다 더 작은 존재인지, 그리고 내 고민이 얼마나 쓰잘데기 없고 의미 없이 작은지를 알게 되면 웬만한 고민과 걱정 앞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